자, 최고의 샴푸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scalp scaling 샴푸부터 볼게요. 샴푸는 최대한 저자극 쓰는 게 좋아요. 일단 추출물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고, 우리 머리를 감아야 되니까 이거를 세정해주는 성분이 중요해요. 세정해주는 성분 과연 어떤 게 들어가 있을까요? 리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Sodium methyl cocoyl taurate, sodium cocoamphoacete, 그리고 sodium cocoyl isethionate, 이렇게 세 가지 성분, 그리고 더해서 lauryl glucoside 이렇게 배합됐어요. 네, 요게 세정 성분이에요. 계면 활성 역할을 하는 세정 성분이고, 코코 들어가 있는 거는 코코넛에서 추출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성분이 되게 부드럽죠. 물론 참 부드러워요. 물론 polyquaternium은 들어가 있긴 한데 좀 부드럽게 해주려고 들어가 있긴 한데, 요 정도면 참 참 괜찮은 샴푸입니다. 자, 아모스 퓨어 스마트 샴푸. 녹차 실감인가요, 이게? 요거는 조금 센 성분들 들어있네요. 세정제로. Ammonium laureth sulfate. 그리고 ammonium lauryl sulfate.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탈모 샴푸네요. zinc pyrithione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탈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citric acid로 산도 조절하고 알코올로 뭐 방부 좀 해주고. 근데 여기 색깔 때문에 청색이나 황색 들어가 있어 조금 자극될 수 있습니다. 좀 조심해 주세요. 향료도 있네요. 향료. 조금 자극적일 수 있겠습니다. 아까 그 제품보다는. 그래서 2위인가 봐요. 그리고 빅그린 23 샴푸? 빅그린 23 샴푸 요거 봅시다. 요거도 decyl glucoside, lauryl glucoside, coco glucoside, 코코넛 계열의 계면활성제들 보이죠? 네. 괜찮습니다. 요거도 괜찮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까 전에 보신, 네, 아모스보다 좀 더 나아요. 성분상으로는. 그러니까 얘가 제가 생각했을 땐 2위일 것 같아요. 얘가 2위, 얘가 3위. 아로마티카는 또 봤으니까. 히노키? 히노키 봐드릴게요. 좀만 있으세요. 그리고 아주맨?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좀 일부, 좀 아는 걸로 봅시다. 아는 브랜드로 봅시다. 아베다. 아베다 요거는 천연 화장품 브랜드죠. 역시 천연 화장품 브랜드다 보니까 sodium coco sulfate, lauramido propyl betaine, 그리고 babassu amido propyl betaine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세정제.
그리고 물론 여기 향료나 이런 착향제 들어가 있긴 한데 향은 좋겠죠. 향은 좋겠죠. 샴푸에 실리콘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솔 샴푸도 있고, 비욘드 샴푸 볼까? 비욘드 샴푸 볼까요? 네이처 디펜스 샴푸. 대기업 브랜드는 어떤가 볼게요. 과연 대기업 브랜드. 역시 대기업 브랜드! Sodium laureth sulfate 들어가 있죠. Sodium laureth sulfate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인 샴푸입니다. 얘는 순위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샴푸예요, 그냥. 네, 머리카락이나 두피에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릴 순 없어요. 그렇습니다. 해피바스도 볼까요? 해피바스도 sodium laureth sulfate에 저는 걸겠습니다, 여러분. Sodium laureth는 아니네요. Ammonium laureth sulfate. 좀 자극이 덜한 거예요. 암모늄염을 붙여가지고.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쓰셔도 됩니다. 요거 쓰셔도 됩니다. 요거는 세정 잘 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거 쓰시면 돼요. 같은 브랜드면 성분은 거기서 거긴가요? 아닌데 아니에요. 같은 브랜드라도 좋은 제품이 있고 안 좋은 제품이 있어요. B콤플렉스 봐드릴게요. 이거 B콤플렉스, 이거 마드레랩스 B콤플렉스 정제수, sodium lauroyl methyl isethionate, cocamidopropyl betaine hydroxysultaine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런 성분들도 별로 자극 없는 세정 성분들이죠. coco glucoside 요것도 그렇고, 무난한 제품이에요. 요것도 쓰셔도 됩니다. 요거가 2위. 요게 2위네요. 1위는 아로마티카 제품들이고 요게 2위 정도? 좋다는 기준은 세정 성분이 과연 우리 피부에 얼마나 자극을 덜 주느냐, 그 기준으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 때문에 일찍 들어가신다고요. 드기 아빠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히노키랑 그리고 봐드려야죠. 히노키 샴푸. 히노키 샴푸랑 드기 아빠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록시땅 샴푸. 히노키 샴푸 이거 없는 것 같아요. 히노키 샴푸 이건가? 샴푸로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시죠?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시죠? Sodium laureth sulfate는 피부를 자극할 수 있고 두피를 자극할 수 있어요. 그리고 PEG, PEG, PEG 두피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Benzophenone 4까지 들어갔죠. 그리고 레티놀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나쁜 성분은 아니에요. 좋은 성분인데 그냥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methyl isothiazolinone, methyl chloro isothiazolinone은 호르몬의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합성 타르색소 3개 들어갔는데 요거도 문제가 있죠. 별로예요. 네, 별로입니다. 히노키 샴푸는 그렇고 록시땅 샴푸. 록시땅 샴푸 볼게요, 여러분. 샴푸 같은 거는 성분이 부드러워야 돼요. 세정 성분 자체가 부드러워야지 좋은 겁니다. 세정 성분이 너무 빡빡한 거 쓰시면 안 돼요. 세정 성분이 부드러운 거 쓰시는 게 좋아요. 록시땅 샴푸 한번 볼게요. 전반적으로 어떤지. 왠지 sodium laureth sulfate base일 것 같아. 암모늄이나. 역시 그렇죠. Sodium laureth sulfate base예요. 그냥 일반 대기업 브랜드들은 이렇게 저렴한 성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최고의 샴푸는 뭘까요, 여러분? 최고의 샴푸는 뭘까요? 최고의 샴푸는 아로마티카. 너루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로마티카, 아모스, 그리고 빅그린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까 보셨던 아베다도 좋았었죠. 요 12 위로는 다 좋습니다. 12 위로는 다 좋아요. 그리고 비욘드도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게 나쁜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아발론 오가닉 비오틴 B 콤플렉스 샴푸 요거도 좋고요. 해피바스 민트 프레쉬 샴푸도 좋았습니다. 뭐 제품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해피바스 민트 프레쉬 샴푸 한번 써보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고의 샴푸를 찾아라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해, 화장품을 해석하다라는 앱이 있어요.